엔지니어를 위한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서 좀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배 엔지니어들도 도움을 주고 또 그분들한테 고객님들도 도움을 받아서 궁극적인 목적은 제가 좀 편해 보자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노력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서비스의 궁극적인 목표는 여기 여러분들도 계시지만 고객 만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 명장님이 얘기했다시피 기술 전도사가 돼야 여러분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빨리 저희가 100명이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게 100명의 아바타를 만드는 게 기술 전도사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엔지니어들이 대한민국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고객 만족, 그거는 고객의 목소리를 듣는 것도 중요하고 고객의 불만을 듣는 것도 중요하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해드리고 빨리 신속하게 서비스를 해드리는 게 저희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후배 엔지니어들까지 포함을 해서 지도 편달을 부탁드리고요.